좀 자꾸 뺀질거린다는 소리 나와.
음,
융합이 잘 안 되나. 에휴, 왜 얘는 예의거든요.
얄미운가?
좀 뺀질거리나.
<laughs> 어, 좀 그런 면이 없잖아 있죠. 그지? 아닌가? 뺀질, 으- 으쓱대는 게 있어요.
구십육 년? 병자생? 애는 바지런하다.
부지런하다.
응, 응.
어, 그래요?
황희찬. 근데 얘는 말 좀 조심해야겠다.
말 조심? 음.
진짜 쥐띠 마냥 고망지 마냥 애가 몸도 한, 한시도 가만히 안 두네.
빨빨거리고 돌아다녀?
예.
어,
얘는 사고수는 안 들어와.
어,
사고수는 안 들어오는데 좀 주위에 언성을 좀 듣겠어.
음, 언성을 듣는다?
예.
어,
좀 뺀질거린다 그래.
음, 좀 자중해야겠네.
예.
그 운은 주로 왔나요? 이게 게임이나 이런 것들이 어떻게 될지 괜찮아요.
얘도 괜찮아요.
어,
올해부터 그래. 올해부터 그래.
올해부터? 올해 이적을 했어. 다른 팀으로.
아, 올해 초봄.
어,
왜냐면 올해 이적을 했는데 여기서 잘해야지. 까딱 잘못하면 내년에 또 옮긴다 소리다.
음, 음, 음. 음. 아, 이거 잘해야 되는데 맨날 교체 멤버로 나오거든요.
아, 그러니까 올해 초봄부터 괜찮은데 잘해야지.
음, 음,
까딱 잘못하면 내년에 옮긴다는 소리가 나와.
음, 음, 음. 어떤 성과를 이뤄야겠네.
그것도 일월달, 일월달하고
내년
일월달하고 사월달.
일월에서 사월.
아니, 일월달하고 사월달.
음,
자리 옮긴다는 소리 나와.
자리 옮긴다.
예.
어, 잘해야지.
잘해야지. 지금은 빚 뭐, 빚 크게 없어. 운은 들어왔다 하더라도.
운이 와서도 큰 빛은 못, 못 본다.
못 봐요.
언제쯤 이 친구는 좀 괜찮아질까요?
올 초봄부터 괜찮은데,
음, 음. 좀 이게 서서히 올라가는 시기인가 보네.
예, 근데 뭐라고 할까? 좀 자꾸 뺀질거린다는 소리 나와.
음,
융합이 잘 안 되나?
아니, 예전부터 으쓱대고 그러는데 꾸지런히 이게 부지런한 게 본인의 부족한 점을 학습해서 보충을 하더라고.
응. 예.
음,
그런데 좀 사람들하고 융합을 잘, 잘 좀 했으면 좋겠어.
음, 음.
좀 귀여운여자 좋아할 것 같아. 근데 이 사람은,
귀여운여자.
이 사람은 나이 어린 여자보다도, 어?
음.
연상의 여자 만났으면 좋겠다.
아, 연상의 여자.
응, 응, 응.
음,
연상의 여자. 왜냐면 이 황희찬 자체가 좀 뺀질거리면서 좀 약간 귀염성이 있거든.
네네. 음,
그래서 저 연상의 여자 좀 만나서 잘 토닥거려 주면은 괜찮겠어.
음, 음. 아,
근데 결혼은 안 좋았어 아직요?
음. 어리, 어리죠, 뭐, 아직은.
응.
음.
얘도 서른 넘어서 했으면 좋겠어 얘는.
서른 넘어서 황희찬 선수도.
그치 그치.
음,
얘는 서른 넘어서 했으면 좋겠고 결혼은 아직 안 들어왔어.
음.
응, 응, 응. 음. 뭐 다 나이도 어린데 뭐 결혼운이 있겠어?
그러게.
어.